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용성, 기쁨으로 섬기는 삶이라는 제목의 Jesus Church에서 나온 성품 묵상집 자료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이게 결국은 우리가 맡은 일들을 어떻게 하면 진짜 기쁨으로 할 수 있을까? 그 질문에 답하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특히 골로새서 말씀을 중심으로 풀어나가죠.
네, 골로새서 3장 22절에서 24절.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.
그렇죠. 단순히 뭐 사람 눈치 보지 말라는 것 이상으로 우리가 일하는 근본적인 이유, 그 관점을 바꾸라고 제안하는 것 같아요. 자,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?
네, 좋습니다. 이 말씀이 원래는 당시의 종들에게 주어진 권면이었잖아요.
그렇죠. 사회적 맥락이 있었죠.
네. 하지만 이 자료는 이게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뭐 직장이던 가정이던 어디서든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원리라고 강조해요. 핵심은 정말 누구를 위해 일하는가 이거죠.
아, 최종 관객이 누구냐는 질문이군요.
맞아요. 사람의 인정이나 칭찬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주님을 의식하면서 성실하고 또 진실하게.
그냥 열심히 하는 걸 넘어서는 거네요.
네. 마음의 동기 자체가 달라지는 거죠. 그래서 이 자료에서 말하는 유용성이라는 게 단순히 뭐 능력 있고 쓸모 있는 사람이 되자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.
아, 그런 게 아니고요.
네, 오히려 어떤 일이든 그게 심지어 아주 사소하고 반복적인 일이라도 그걸 섬길 기회로 여기고 기뻐하는 태도.
기뻐하는 태도요?
네, 그럴 때 우리의 평범한 노동이 거룩한 의미, 뭐랄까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와, 그건 정말 멋진 관점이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매일 똑같은 일 하면서 사람 눈치 안 보고 오직 주님만 생각하면서 막 기쁨을 느낀다는 게 좀 어렵지 않나요?
아, 네, 물론이죠. 아주 중요한 지적이에요.
현실적으로 많은 분들이 거기서 좀 벽을 느낄 것 같은데?
맞습니다. 자료에서도 그 부분을 짚어요. 인간 본성이 타락 때문에 일을 좀 고통스럽게 느끼고 섬김을 부담스러워하게 됐다고 설명하거든요.
그렇죠. 원래는 그렇지 않았는데.
네. 하지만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게 회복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 열쇠가 바로 성령의 능력이라고 말합니다.
성령의 능력이요?
네. 예수님께서 아버지 뜻의 기쁨으로 순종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힘이 아니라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그 섬김의 기회를 기쁘게 받아들일 힘을 얻는다는 거죠.
아, 동기 자체가 바뀐다는 말씀이시군요. 내 노력만이 아니라.
그렇죠. 그리고 또 중요한 약속이 있어요. 히브리서 6장 10절 말씀인데 하나님은 우리의 그 섬김과 사랑의 수고를 절대 잊지 않으신다는 약속이요.
아,
그러니까 중요한 건 눈에 보이는 성과나 뭐 성공, 이것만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 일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 중심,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진실하게 하려고 했는가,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.
그렇군요. 결국 외부 조건이나 뭐 사람들의 인정 이게 아니라 내 안의 동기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핵심이다 이 말씀이네요.
정확합니다.
그래서 자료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라고 하더라고요. 지금 내가 하는 일을 그냥 의무감 때문에 마지못해 하고 있나? 아니면 정말 하나님이 주신 기회로 여기면서 좀 기쁨으로 하고 있나?
네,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.
또 사람들의 칭찬이나 뭐 당장의 보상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그 궁극적인 보상, 자료에서는 기업의 상이라고 표현했던데요.
아, 네. 기업의 상.
그걸 바라보면서 섬기고 있는지, 뭐 게으름이나 불성실함 같은 거 이겨내고 매 순간 주님께 영광 돌리려고 노력하고 있는지 이런 걸 돌아보게 만들어요.
네, 여기서 말하는 그 기업의 상이라는 게 단순히 뭐 월급 같은 그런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적인 상속, 하늘의 보상을 의미하는 거거든요.
차원이 다른 거군요.
그렇죠. 사람들의 인정과는 비교할 수 없는 어떤 영원한 가치를 지닌 거죠. 결국 이 자료는 우리의 모든 활동, 그게 뭐 일터에서의 시간이든 집안일이든 이게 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해줘요.
모든 활동이요?
네, 보상이 눈에 보이든 안 보이든 주님께서 다 기억하신다는 믿음, 그걸 가지고 기꺼이 섬기는 자세를 갖도록 격려하는 겁니다.
오늘 이렇게 유용성에 대해 쭉 얘기를 나눠보니까 결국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누구를 향하고 있느냐, 여기에 따라서 그 의미랑 경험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
네, 맞습니다.
중요한 건 진짜 일의 종류나 크기가 아니라 그 일을 대하는 내 마음가짐, 하나님 앞에서 어떤 태도로 서 있느냐, 이게 관건이겠죠.
그렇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어요.
네, 좋습니다.
만약 여러분의 아주 평범한 일상 있잖아요. 예를 들어 설거지나 운전, 아니면 뭐 보고서 작성, 동료와의 짧은 대화 같은 거요.
네네.
그런 아주 사소한 순간들마저도 주님께 하듯 기쁨으로 섬기는 기회로 여긴다면 하루가 어떻게 달라질까요?
와, 상상만 해도 좀 달라질 것 같은데요?
그리고 그런 당신의 모습이 주변 사람들에게는 또 어떻게 비춰질까요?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